안녕하세요. 평생 빚에 쪼들려 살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워킹맘입니다. 시작부터 제 소개를 하자니 너무 할 게 없어서 오죽했으면 빚 많은 걸 자랑이라 썼겠냐마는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릴 적에 이혼하신 부모님 때문에 아빠랑 함께 엄마에 대한 정을 받지 못한 채 살았어요. 지금까지도 평생을 그렇게 살고 있으니 더 정확히 말하자면 엄마로부터 받은 사랑이나 정을 아예 기억하지 못하며 그 기분조차 모른다고 표현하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밥을 굶거나 옷도 입지 못하고 사는 등 궁핍하게 산 건 아니었지만 교사 생활을 했던 아버지는 저에 대해서 관심이 하나도 없으셨기 때문에 제가 뭘 필요로 하는지를 전혀 물어봐 주신 적이 없으셨고, 어려서 뭐가 뭔지 알지 못했던 저는 필요한 것들, 내가 지니고 있어야 할 것들을 제대로 한번 사달라고 졸라본 적 없이 그냥 난 이렇게 없이 혹은 모자르게 사는 사람이구나 하면서 하루들을 버텼습니다. 생리가 터졌을 때에도 전 그게 평생 줄줄 흘러내릴 줄 상상도 못한 채 그냥 무작정 생리대를 살 생각도 못한 채 학교에 등교를 했었고요. 자녀를 학교에 바래다 주던 어느 고마우신 학부모분의 도움을 받고서 등교길에 주변 마트에서 생리대도 공짜로 받고 급하게 선생님께 양해를 구하고 집으로 돌아가 옷을 갈아입을 수 있었어요. 전 아직도 그날 내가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했더라면 학교에 가서 얼마나 많은 남자애들 그리고 여자애들한테까지 놀림을 받았을까 싶어서 아찔하답니다. 그 정도로 저한테는 감사했던 날과 동시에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그런 날이었죠. 학교 다니는 내내 아빠로부터의 제대로 된 보호나 보살핌 받지 못한 채 그저 독립적으로 사는 게 인생이란 걸 일찍 깨닫고 살았고, 대학을 들어갈 때 입학금 말고도 도움을 주려 하질 않으시니 저 혼자 알바도 하고 장학금을 받아가면서 대학을 겨우 졸업했습니다. 누가 보면 제가 정말 불우한 가정에서 나고 자란 애인 것 마냥 학교에서 선생을 하면 정년도 보장되어 있고 대학 등록금 정도는 대줄 만한 돈도 벌고 있는 아빠가 있음에도 전 완전히 고아나 다름이 없었어요. 뭐 그마저도 너무 익숙해진 터라 이제는 더 이상 불만이 있지도 않고요. 진작에 대학 졸업하면서 아버지와는 완전히 연을 끊어버렸거든요. 하고 싶은 게 딱히 없었고 오로지 돈만 많이 벌어서 풍족하게 살고 싶었습니다. 점점 자라고 사회에 발을 디디게 되면서 다른 또래의 여자들은 너무나도 예쁘게 그리고 늘 웃으며 행복하게 사는 것 같은데 저 혼자만 세상 침울한 표정을 한 채 불쌍하게 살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내내 지울 수가 없었거든요.
열심히 공부를 했고 과외 알바가 쏠쏠했음에도 이것저것 경력이 될 수 있는 인턴이며 봉사활동까지 시간을 백 단위로 쪼갰으면서 스펙을 쌓으려고 했고 그 덕인지 저는 다 밝힐 수는 없지만 전공을 살려 한 회사에 취직을 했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만큼의 연봉을 받았고 그래서 남들은 상사 욕하며 회사 욕에 뭐해 아주 누구 씹어대는 재미로 살 때에 전 뭐가 그리 재밌고 즐겁고 또 감사한지 회사에서 상사가 아무리 욕받이라고 욕을 해줘도 월급만 주면 다 너그럽게 용서가 된다는 마인드로 살았습니다. 태생이 돈을 쓰고 자라지 못했던지라 돈을 제대로 쓸 줄도 몰랐고 그냥 월급 통장에 턱턱 넣어두는 게 전부였고 그렇게 살다가 딱 한 번 직장 동료의 주식 얘기에 홀라당 빠져서는 함께 주식에 돈 삼천만 원을 꼬라박았다가 이천만 원의 수익을 얻기도 했었어요. 그 바람에 하지 말아야 할 짓을 해버렸죠. 주식 한 방으로 개고생하며 일해야 버는 돈을 쉽게 벌었던 생각에 수중에 있었던 돈의 삼분의 이가량을 겁도 없이 쏟아 부어버렸고 결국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대로 그걸 다 홀라당 잃어버리고야 말았습니다. 몇 년간 돈 모으는 재미로 살았었는데 그 돈 한번 제대로 써보지도 못한 채 다 날려버리고는 서른이 넘어서 다시금 통장 잔액 영부터 인생을 시작해야 했어요. 내 인생에서 돈을 이렇게 잡힐 듯 하다가 떠나가는 무용지물의 것이구나를 절실히 깨달으며 그때부터 본격적인 제 인생의 이막이 시작되었습니다. 악착같이 돈을 벌면서 악착같이 돈을 모으고 내 앞으로의 인생을 준비하기로 한 것이죠. 결혼 생활이 좋다는 생각을 단 한 차례 해본 적도 없었고 알지도 못했기 때문에 결혼은 당연히 상상 안 했던 것이고요. 제가 인기가 없기도 했었지만 평생 독신으로 살겠다는 마음으로 이성교제에는 완전히 마음을 비운 채 사 년 정도를 정말 일이나 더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참 여기 사연에서도 저 같은 분들이 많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저도 정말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순간에 결혼을 하게 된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같은 부서의 상사가 사표를 내게 되면서 여러 동료들을 술자리에 초대했고 그 자리엔 저는 얼굴도 모르지만 상사와는 동료로서 오래도록 일을 했던 같은 회사의 직원분들도 여러 참석을 했었어요. 단순히 인사를 드리는 자리니까 딱히 어색하단 걸 모르겠어서 상사한테 지지 않은 채 술을 주고받으며 허심탄회하게 직장 얘기를 하고 그러다 퇴직 얘기가 나오며 자연스레 저도 술김에 혼자 살고 싶다는 둥 그냥 인생이 너무 힘들었다는 등 별 하지 말아야 할 얘기까지 해버리고 말았는데 그걸 저희 남편이란 사람은 변태도 아니고 그게 그렇게 매력적이었다며 그날 술자리에서 제 번호를 따간 겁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경력도 있고 겉보기에 멀쩡해 보이는데 혼자 산다고 하니 모아놓은 돈은 많겠구나 하면서 저한테 대시를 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걸 하나도 눈치채지 못했던 저는 멀쩡하게 생긴 호리호리한 사람이 저한테 대시를 하니까 연애만 해보지 하는 마음으로 몇 번 만났다가 하도 사람이 젠틀하고 매너 좋은 게 보고 자란 아빠와는 너무 달라서 이런 사람이라면 더 오래도록 만남을 지속해도 되겠다. 연애를 더 깊이 더 오래 하다 결국 결혼을 했어요. 절대로 제 선택에 후회가 없었고 우리 엄마 아빠처럼 살지 않을 자신이 너무나도 있었는데 결혼하고 나서의 팔자는 정말 식장 들어가기 전까지는 모르더라고요. 어른들 말씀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었던 것입니다. 사실 둘 다 바쁜 직장인이다 보니 그리고 결혼 준비를 하면서 제가 부모님과는 완전히 연을 끊고 산다는 걸 알게 된 남편은 오히려 덤덤하게 그 사실을 받아들이면서 오히려 자신에게 가족으로 찾아와줘서 고맙다는 다소 낯뜨거운 말도 따뜻하게 건네줬었는데요. 시부모님과도 저의 조건에 대해서 다 승낙을 받고서 환영만 받은 채 결혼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나서 보니 이건 뭐 승낙을 받았던 것이 아니라 결혼식 날 딱 그 하루만을 위해서 잠깐 화를 가라앉힌 척을 했었던 것입니다. 아니, 시부모님의 반대를 받고 있는 줄 알았으면 저도 이 결혼 안 했을 거예요. 내가 너무 소중한 저인데 굳이 날 싫어하고 반기지 않는 시부모가 있는 집으로 시집을 왜 가냐고요. 그냥 연애만 하며 살면 그뿐인데 말이죠. 하지만 남편은 뭐가 그리도 초조해서 저를 붙잡고 싶었던 건지 끝까지 이 사실을 숨겼었고 시부모께서도 반대하는 며느리라면 끝까지 이 결혼을 반대했어야지 왜 그 사실을 끝까지 숨긴 채 누구보다 절 축복하고 환영하시며 며느리로 맞이하신 건지 정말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식이 끝나자마자 너 같은 며느리 두기 싫었다 하면서 싹 변한 태도로 차갑게 저를 대하던 시어머니의 말씀은 특히 제 가슴에 제대로 배신감을 안겨주셨었죠. 그런데요, 이 모든 사기꾼 같은 행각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 간파하기까지는 이 년 남짓한 시간이 좀 걸렸고요. 글쎄 결혼을 하고 보니 세상 다정하고 멀쩡해서 좋은 점밖에 안 보였던 우리 남편에게 어마어마한 빚이 있었던 것입니다. 더 정확히 따지고 보면 시어머니가 노름으로 진 빚들이었는데 시어머니나 시아버지나 경제활동을 전혀 하지 않고서 오로지 외동인 남편한테만 의존한 채 용돈을 받고 사셨던 분들이라 그 빚은 남편의 빚이나 다름이 없었던 것이죠. 저는 이 사실을 결혼하고서 이 년이 되도록 모르고서 꾸준하게 시어머니로부터 넌 사실 내가 원하는 며느리가 아니야 라든지 보면 볼수록 내 아들이 너무 아까운 결혼이야 라는 개소리를 들어가며 살았고요.
하다하다 결혼하고서 처음 맞이했던 시어머니 생신 때는 어머님이 저는 안 왔으면 좋겠다고 대놓고 전화를 하셔서는 이해해 줄 수 있지? 라고 하시는 바람에 저도 빡이 쳐서는 시어머니를 보러 가지 않았던 적도 있었습니다. 남편은 또 그걸 자기 엄마 생신인데 어떻게 안 가냐며 혼자 귀엽고 시댁에 갔고, 저 혼자 집안에 덩그러니 남아서는 이건 뭐 결혼을 한 건지 아님 동거를 하고 있어서 시댁은 터치를 안 하고 살아도 되는 상황인 건지 혼란이 왔었죠. 그러다가 신혼집으로 구했던 전세가 만기되어 집을 새로 알아봐야 하던 중 남편이 전세 만기 한 달을 앞두고 집주인과 무슨 얘기를 했는지 보증금의 절반을 미리 가져갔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때문에 퇴근하고 집에서 한참 실랑이를 하다가 결국 남편 집안의 빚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어요. 아무리 그래도 그 전세보증금의 반 이상은 다 제 돈이었는데 그마저도 청약에 당첨된 집이 있는데 아직 입주기간이 아니라 임시로 살 전셋집을 구해야 된다고 해서 제가 일부러 나서서 전셋집을 구했던 건데, 엄연히 제 돈인데 그걸 멋대로 가져가서는 자기 집안 빚을 갚는데 보태다니, 이게 사기가 아니면 도대체 뭐가 사기냐고요. 정말 배신감이 이루 말할 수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분명히 자기가 진 빚을 남편이 제 돈을 통해서 갚아낸 것을 알고 있었을 텐데도 꾸준히 저를 싫어하고 탐탁치 않아 하면서 쓴소리 막말을 구분하지 못하고 뱉어냈던 시어머니에 대한 분노가 동시에 치솟아 올랐습니다. 무슨 자신감으로 그렇게 꾸준히 저를 싫어하셨나 싶어서 확 울분이 터지더라고요. 그때는 정말로 뒤도 안 돌아보고 내 돈 갚아내라며 갈라서면서 완전히 남남이 될 작정으로 전세 만기와 동시에 혼자 살 집을 구해서 집을 나갔어요. 혼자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소송 준비도 했고요. 그런데, 그런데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지 제가 얼마 지나지 않아 임신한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이혼이고 뭐고 내 아이마저 나처럼 한부모 가정에서 자라게 할 수 없다는 부담감과 두려움이 동시에 몰려왔었죠. 결국 임신 사실을 남편에게 알렸고 남편은 그게 다 하늘이 주신 마지막 기회라며 잘못했다고 또 용서를 구하니까 저도 별수 없이 받아들인 척을 하며 아이를 위해 다시 살림을 합쳤어요. 당연히 전세금을 다 돌려주겠다는 약속도 받아냈고요. 아이를 키워야 하니까 더더욱 돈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며 남편에게 제대로 겁도 줬습니다. 또다시 이런 일이 있으면 아이고 뭐고 당신은 당신 집안 빚에다가 내 아이 양육비부터 양육권까지 나한테 넘겨줄 각오를 해야 할 거란 겁박도 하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제가 임시로 구했던 그 원룸에서 남편과 다시 살림을 합쳤다가 또 원룸 계약이 만료된 후에는 도무지 모아놓은 돈이 없는데 전세를 구하긴 버거워 결국 피눈물을 무릅쓰고 시댁에 들어갔어요. 돈을 아끼기 위해서이기도 했고 내 돈 갚게 하기 위해서 채무자의 집으로 채권자인 제가 들어가기로 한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자연스레 시댁에서 살게 되면서 남편이 제 눈치가 보였는지 시어머니의 입을 완전히 틀어막아버린 덕분에 나름 불편은 했으나 참고 살만한 정도였고, 아이를 낳은 후에는 저희가 회사를 가야 하니까 자연스레 시어머니께 부탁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그쯤부터 문제가 다시 시작되었어요. 시어머니와 저의 갈등 말입니다. 그간 남편 눈치를 보면서 저한테 제대로 말을 못 붙이고 계시던 시어머니는 사실 더 따지고 보면 아예 무시를 하시는 것이었거든요. 제가 퇴근하고 남편보다 먼저 들어가면 본체만체 하시면서 네 엄마 왔다 하면서 말도 제대로 못 알아듣는 아이를 거실에 혼자 내버려뒀다가 본인은 육아 퇴근을 외치며 절 한번 흘겨보시곤 방 안으로 들어가셨죠. 이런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어요. 이럴 거면 시어머니 말고 전문 어린이집에 맡기는 게 훨 나아서 제가 일부러 불시에 외근을 나갔다거나 반차를 쓰고서 집에 간 적도 있었는데 정말 한 번도 빼놓지를 않고 늘 방에서 자고 계시거나 혼자 부엌에서 소주를 마시고 계시기도 했어요. 그때마다 제 아이는 혼자 거실에서 위험천만한 리모컨을 입으로 빨고 있거나 모서리란 모서리는 죄다 손으로 쥐어만지며 벌러덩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좀 지나서는 급기야 양육비를 요구하시더군요. 아이 키우는데 돈 한 푼 쥐어주지도 않고서 애를 키우라 하냐면서 뭐 이런 천박한 년이 다 있냐고 저보고 아이 키울 자격이 없는 엄마라는 겁니다. 저한테 빌려간 돈을 아직 다 못 갚았다는 사실이 무색하리만큼 시어머니는 아이 양육을 핑계로 다달이 무려 백오십만 원의 돈을 요구하셨고, 당연히 육아를 해주시니 일정의 돈을 드려야 하는 줄을 알고 있었지만 그간 시어머니가 저희 애한테 하셨던 행동들이며 게다가 저한테서 무단으로 돈을 빌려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정 뻔히 아시면서 양육비로 백오십만 원이라니 정말 염치도 뭣도 없더군요. 친정엄마가 없는 게 이리도 슬픈 적은 처음이었습니다. 내가 내 이름으로 대출까지 받아서는 피땀 흘려 준비했던 내 돈 일억 가까이를 빚 갚는 데 써놓고는 전셋집 구할 자신이 없어 기어코 시댁에 얹혀 사는 중인 아들 부부가 불쌍하지도 않은지 돈 백오십만 원 달라니 그게 무슨 애 이름이냐 말입니다. 함께 사는 입장이라 싸울 수는 없고 어떻게든 대화를 통해 잘 풀어가 보고자 남편과 미리 상의를 한 끝에 주말을 맞아 시부모님과 대화를 했어요. 코로나로 어디 나갈 수도 없으니 그냥 차 한잔 끓여놓고 함께 진득하게 얘기라도 좀 해보자는 마음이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는 기어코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기껏 분위기 잡고 앉아서는 한다는 말이 돈 못 준다는 말이야? 그럼 이 집에서 네가 짐 빼면 내가 없던 일로 해줄게. 라시더군요. 애를 놔두고 엄마 혼자 집을 나가라니 이 무슨 개망나니 같은 신박한 뻘소리인가요? 저보고 지금 집을 나가란 말씀이세요? 라고 어처구니가 없어 되물으니 시어머니께서는 다 들어 처먹고도 모른 척 발뺌하는 거 봐.
하면서 급기야 제 남편을 바라보며 저거 저거 순여우라고, 얘는 자기한테 맡겨놓고 돈도 안 주고 부려먹으려만 한다며 그래서 자신이 이 결혼을 반대하지 않았냐며 기어코 결혼 반대했다는 얘기를 굳이 그 상황에 또 꺼내들어서는 제가 처음부터 못마땅했다는 말을 하는데 와, 진짜 이건 뭐라 도대체 대꾸를 해야 할지 모르겠더군요. 계속 가만히 참고만 있었던 저의 전적인 잘못이었던 것이죠. 빌려간 돈도 저한테 함부로 하는 말들도 제대로 제 아이 돌봐주지 않는 것도 그때마다 화를 내고 문제 제기를 하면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을 알려줬어야 했는데 그쯤 되니 저도 제 자신이 후회스러워 죽겠더라고요. 눈을 지그시 감았다 떴습니다. 제가 화날 때마다 한 번씩 참으려고 하는 의식 같은 것인데요. 옆에서 남편이 그걸 보더니 급기야 엄마 그만해! 그만 좀 해! 하며 대신 화를 내는데 제 성에는 하나도 차지 않았어요. 어머님, 그래서 제 돈도 안 갚고 제 자식까지 저한테 떼어놓고 저를 혼자 이 집에서 내보내시겠다? 라고 반말을 섞어 되물었습니다. 다시금 제대로 어머님의 의중을 들어보자는 제 나름의 착한 척하는 선의이자 돈 없고 능력 없는 한 노인을 위한 배려였어요. 하지만 시어머니는 뭐? 내 보내시겠다? 이게 돈 몇 푼 빌려줬다고 위아래가 없나? 하면서 급기야 내 새끼를 향해 그러더라고요. 아이고, 그래도 손주라고 데리고 살려 했는데 지 엄마 팔자는 못 따라가겠네. 집 나가 호름이 밑에서 사람 구실이나 하고 살란가 모르겠다. 하면서 그 어린애를 들쳐업고는 저희 방 안에 있던 조그만 아이 침대에 아이를 들여놓곤 그 침대를 얘가 막 중심도 못 잡고 흔들리는 와중에 방 밖으로 질질 끌고 나오는 게 아니겠어요? 저희 애 안을 때부터 이상하다 싶어 저도 제자리에서 일어섰다가 그 꼴을 보니 도저히 이혼도 아직 안 한 마당에 홀어머니 소리까지 듣고는 정말 제 인내심의 한계에 다다랐습니다. 저도 모르게 제 옆에서 어쩔 줄 몰라 하던 남편 새끼 대가리를 주먹으로 쳐버렸어요. 네 자식 저러고 있는데 똥마려운 개새끼 마냥 가만히 있냐? 하면서 남편에게 일차를 퍼부은 뒤에 자기 새끼 때렸다며 놀래 야! 하면서 제게 소리를 지르던 시어머니가 달려가 일단 저희 아이부터 떼어놓았습니다. 정신 차린 남편이 뒤늦게 저 따라와서는 얘를 자기한테 달라며 안으려고 하는데 다시 한번 발길질로 차버리고는 너 새끼랑은 당장 이혼인 줄 알아! 라는 말을 남기고 방 안에 보이던 우리 애기 젖병을 들고 나와서는 시어머니 주둥이에 집어 넣어버렸어요. 얼떨결에 입에 젖병을 문 시어머니는 뱉어내려고 발악을 하는데 하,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그냥 며느리로서의 체면이며 예의며 다 잊어버리고는 저희 애기 분유로 쓰고 있는 통을 열어다가 그 가루를 그냥 확 시어머니한테 부어버렸습니다.
제가 그러고 나서도 화가 안 풀린다며 분해통을 아무 곳이나 기분대로 던져버렸는데 그게 부엌 안에 컵을 걸어놓던 거리에 제대로 명중시킨 바람에 줄줄이 컵이 바닥에 떨어지며 깨지고 깨지는 와장창 소리가 나고 아주 개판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저는 혼자 아이를 들쳐업고 그 집을 나왔어요. 당장 갈 곳은 없지만 당분간이면 될 거라며 유일한 저의 싱글 친구인 대학 동창에게 부탁해 그 집으로 들어갔고 이윽고 에어비앤비를 구해 한 달을 나와 살았어요. 그 사이 제 아이는 어찌할까 하다가 출퇴근길에 수소문을 해서는 저희 회사 상사 아이가 보냈었다는 회사 근처 어린이집으로 아이를 맡겼고 이윽고 회사 안에서도 제가 혼자 아이를 걱정하는 것에 말들이 오고 갔었는지 남편과 제가 별거 중이란 소문이 돌았습니다. 상황이 점점 안 좋아지는 듯 했으나 하늘은 제 편이었어요. 남편이 무단으로 빼돌렸던 저희 전세금을 제가 제대로 걸고 넘어지면서 사기죄를 겸해 이혼소송을 걸었고 맘 같아서 어떻게든 혼인취소까지 해버리고 싶었는데 그러면 정말 우리 아이는 처음부터 아빠고 뭐고 없던 미혼모로부터의 아이가 될 것만 같아 그것만은 참았습니다. 저한테 아이 어린이집 그리고 법률 조언까지 해줬던 상사는 급기야 너무 분하다며 본인 스스로 저희 부부의 진실에 대해 회사에 소문을 내주고 다녔고 그 덕에 말빨 좋은 상사 덕에 남편은 완전히 회사 내에서 쓰레기 취급을 넘어 상대 못할 말종 취급을 당했어요. 본인은 저한테 소송 걸리고 제가 남편뿐만 아니라 시어머니를 향해서도 혼인 파탄의 책임을 물어 위자료 소송을 걸어버린 바람에 줄줄이 소송 해결의 위자료 그리고 앞으로의 양육비 지급과 제 전세금을 갚아내려 돈이 필요했을 텐데 직장은 다녀야 하니 얼굴에 철판을 까고 출퇴근을 하는데 지난번에 보니 유부남 유부녀 동료들 사이에서도 밥도 혼자 먹고 완전히 아싸가 되어서는 지내고 있더라고요. 그래도 사내왕따로 고소당할까봐 일감은 조금씩 주면서 공적인 관계만 맺고 있고 말이죠. 제 아들이 딱 죽기 직전의 상태로 돈을 벌고 있는 걸 눈치챘는지 따낸 엄마라고 저희 회사까지 찾아와 제 앞에서 울고 불고 무릎 꿇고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러 온 시어머니. 사람들 앞에서 창피하지도 않으신지 자신이 너무 실수를 한 것 같다며 자기 아들이 돈을 벌어야 하는데 그걸 죽지 못해 하고 있다며 저를 너무 그리워한다고 막 제 발을 붙잡고 팔에 매달리고 정말 눈 뜨고 못 볼 정도로 사람이 한순간에 딱해졌더군요. 그러나 전 그런 시어머니의 모습에 더욱 희열과 쾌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싸가지 없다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시어머니는 제게 그런 일을 당할 만큼의 죄를 저질렀고 지금 그 죄값을 하나씩 받아가고 있는 중이신 거니까요. 인생은 다 돌고 도는 법이거늘 사람한테 잘못하고 죄짓고 사면 얼마나 말년이 고통스러운지를 피부로 다 느껴보시도록 제가 끝까지 도와드리고 지켜볼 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